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철에 채취한 어수리 나물을 말려서 묵나물이 된 상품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상품은 봄나물로 어, 잘 말린 겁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어수리나물은 향이 참 좋은데요. 옛날에 임금님이 드실 정도로 맛이 좋은 나물이라서 어수리 나물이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 어수리나물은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은 바스락바스락하게 마른 그런 상태의 묵나물인데요. 택배 화물로 보내드리는 이 묵나물은 종이상자를 열어서 바로 확인을 하신 후 물을 펄펄 끓여서 그 끓는 물에 약 십 분에서 십오 분가량 푹 삶게 되면 물렁해지는데요. 그때 뚜껑만 닫아서 그냥 냉각을 하신 후 다 식은 어수리 나물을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씻어서 손질된 상태로 어, 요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밥살 위에 올려서 어수리나물 밥을 해서 드셔도 참 좋은 것이 이 산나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봄나물 말린, 그러니까 묵나물의 어수리나물을 발송 전의 모습 그대로 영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어수리나물을 주문하시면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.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